성경학교와 캠프가 우리 성도님들의 관심과 또 사랑, 많은 물심양면의 협조로 잘 마치게 되어 감사를 드리고, 오늘 오후의 영상은 바로 유치부부터 모든 부서가 캠프와 수련회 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도와 관심으로 우리 교육부서가 부흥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복잡하게 얽힌 노끈 뭉치를 알렉산더 대왕에게 주면서 이걸 한번 풀어보시오 했더니 복잡하게 엉킨 노끈 뭉치를 받아들고 잠깐 생각하던 알렉산더 대왕은 단검을 뽑아 노끈 뭉치를 반으로 잘라버렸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나는 이렇게 노끈을 풀고 문제를 푼다오 라고 했답니다. 소인과 대인은 그 덩치의 크고 작음으로 구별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골리앗은 거인이었고 다윗은 소년이었지만 결국 거인이 소인의 칼에 죽습니다. 소인은 작은 문제도 복잡하게 생각하고 쉬운 문제도 어렵게 만들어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대인은 큰 문제도 쉽게 생각하고 어려운 문제도 대범하게 풀어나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마음이 여리고 약한 사람을 가리켜 소심하다라고 하지요. 소위 소심증이 증폭되는 스트레스를 이겨내지 못할 때에 노이로제 현상이 일어난다고 의사들은 말합니다. 아무리 큰 문제라 해도 그것이 풀려버리면 문제될 게 없지만, 제 아무리 조그마한 문제라도 풀리지 않으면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볼 때 문제가 크냐 작으냐를 떠나서 그 문제를 어떻게 빨리 풀어버리느냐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하다 할 수 있겠지요. 우리 성도들에겐 문제를 쉽게 빨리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이지요. 본문에서 우리는 문제를 쉽게 푸는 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 다니다가 사울과 그 왕조가 몰락하면서 정식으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즉위합니다. 이 소식이 근동에 퍼지자 이스라엘과 숙적인 블레셋이 침공해 왔고 그들을 물리쳤다는 게 본문의 얘기지요.
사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점령한 팔레스타인 땅의 본래 주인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으로서는 이스라엘을 섬멸하는 것이 자기 민족의 생존과 국가 번영에 직결되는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공격을 감행했고 이스라엘과 싸움을 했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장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은 소년 시절부터 블레셋에게는 만만치 않은 존재였습니다. 그는 블레셋이 영웅으로 떠받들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쓰러뜨렸고, 후로도 블레셋과의 전투 때마다 대승을 거둔 인물이 바로 다윗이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블레셋으로서는 다윗이라는 존재가 두렵기도 하고 부담스럽지 않을 수가 없었겠지요. 그런 다윗이 최고 통치자로 등극했기에 블레셋으로는 어떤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안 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총공격을 하기에 이르지요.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다윗이 어떻게 문제를 쉽게 풀어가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좋은 일 후에 시험이 오는 걸 우리가 볼 줄 알아야 합니다. 17절에 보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정식으로 왕이 된 지 얼마 안 돼 블레셋이 총공세를 폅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과 눈물이 있었지요. 죽을 고비도 넘어야 했고 굴욕과 가난도 겪어야 했고 질투에 눈이 먼 사울왕의 집요한 추격도 따돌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다 지나가고 다윗은 통일왕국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젠 됐구나, 이젠 별일 없겠지 뭐 기뻐하고 있을 때 블레셋의 총공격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들려온 겁니다. 어려서부터요 잦은 병치레를 하며 성장한 사람이나 지금도 늘 몸이 약해 건강을 조심하는 사람은요, 확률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 죽는 일이 드물답니다. 그런데요, 평생 병원 출입한 일도 없고 약을 잘 먹지도 않는 사람은 자신의 건강을 믿고 장담하는 사람이요, 어느 날 쓰러지면 결정적인 위기를 맞게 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삶에서는요, 실패했을 때보다는 성공했을 때, 어려울 때보다는 편안할 때, 못 살 때보다는 잘 살 때, 돈이 없을 때보다는 돈이 많을 때, 사업이 안 될 때보다는 잘 될 때, 지위가 없을 때보다는 지위가 높을 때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걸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3절에서 그들이 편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다윗이 서럽고 고통스러웠던 세월을 보내고 왕이 된 후 블레셋의 엄청난 공격을 받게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좋은 일 후에도 많은 고난, 연단, 시험, 환난 후에도, 그래서 이젠 좀 편안하겠지 싶을 때에도 시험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도 깨달으시고 늘 기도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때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19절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또 23절에 보면 다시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첫 번째 총공격이 있게 되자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리고 승리하지요. 전열을 재정비한 블레셋이 두 번째 총공세를 취했을 때도 다윗은 역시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다윗은 백전노장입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만으로도 충분히 블레셋을 이길 수 있는 장군이요 왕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직후였기에 백성들의 사기도 하늘을 찌를 듯 했을 겁니다. 그러니 총동원령을 내리고 다윗이 보란듯이 백마를 타고 진두지휘했다면 블레셋 격파는 문제될 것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본문에 보면 다윗은 두 번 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거기엔 다음과 같은 뜻이 있습니다. 절대적 겸손이지요. 어느 날 왕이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은 뒤로 제쳐두고 내가 해도 다 돼, 이 생각은 교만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지위가 높아지고 재산이 많아졌다고 자기를 내세우려는 태도 역시 오만입니다. 내 목소리가 커지면 하나님의 소리는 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홍해 앞에서 아우성치고 떠드는 백성에게 출애굽기 14장 13절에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제발 조용하라, 떠들지 마라. 조용히 하나님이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신 구원을 봐라 외쳤던 겁니다. 내가 떠들고 소리쳐야 할 때, 내가 떠들고 소리칠 때 사람들이 들끓어 환호성을 지를 법 싶을 때 가만히 있을 수 있는 게 겸손이고 인내입니다. 다윗은 자기를 낮추고 자기 행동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 조용히 물었던 거지요. 다음으로 다윗은요, 절대적 신앙의 소유자였습니다. 다윗은 전선을 누비며 블레셋과 유독 싸움을 많이 한 군인이었습니다. 그는 일찍이 소년 시절에 골리앗을 쓰러뜨린 공로를 인정받아 사울 왕의 경호실장으로 등용된 후 숱한 전투 경험을 쌓았지요. 그런데 사실 제가 설교를 이렇게 하지만 성경적으로 보면 또 기독교 대백과사전이나 바티칸이나 이런 천주교나 기독교 국가의 벽화 같은 데 보면 다윗을 이제 그려놓은 그림들이 있어요. 그 그림을 보면 다윗이란 인물은요, 우락부락한 근육질의 남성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기보다는 정말 호리호리하고 다리에 종아리에 허벅지에는 근육이란 하나도 없는 정말 미끈한, 그야말로 시를 쓰기 좋아하고 찬양하기 좋아하는 이런 소년으로 벽화나 그림에 그려져 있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다윗은 전쟁터에서 골리앗처럼 뼈가 굵어지고 근육이 우락부락한 그런 장군이 아닙니다. 아주 왜소하고 여성스럽게 생긴 남성으로 피부는 하얗고 시나 쓰기 좋아하고 찬양 부르기나 좋아하는, 그야말로 근육질의 남성들이 볼 때는 아이, 죄송합니다. 밥마신 남성, 죄송하다 그랬어요. 그런 남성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이 어떻게 전쟁을 할 때마다 골리앗 앞에서 어린 젖비린내 나는 소년 다윗이 그 어마무지한 대장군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을까요? 물론 다행히 던진 돌이 정확하게 골리앗의 이 명치에, 이마 사이에 사람이 가장 약한, 한 대 맞으면 누구나 정신을 잃고 쓰러질 정확한 그 부위에 맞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는요, 자신의 용맹이나 지략이나 경험을 유보하고 하나님께 물을 줄 아는 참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것은요, 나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고 위대하시고 강하시다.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절대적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월남전의 실화입니다. 월남전에 참전한 어느 사단장이 무신론자인데요. 월맹군의 대대적 공세가 예상되는 어느 날 이른 아침에 갑자기 군목을 부르더랍니다. 하는 말이, 나는 무신론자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누구한테 부탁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라면서 그 투스타가 중위한테 무릎을 꿇더니 기도를 부탁하더랍니다. 성도 여러분, 사무엘상 23장 2절을 보면요, 블레셋이 그일라 지방을 침공했을 때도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 다음 가는 이스라엘의 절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다윗은 하나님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높은 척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사울이란 왕은요, 자신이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믿고 자기를 내세우다 몰락하고 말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 물어서 손해될 거는 없지요. 잘 모르는 길을 가려면 어림짐작 덮어놓고 가는 것보다는 귀찮아도 자주 물어가는 게 시간 절약, 기름 절약입니다. 하물며 하나님께 묻는 것이야 말해 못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절대자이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묻는 건 수치도 자존심 상하는 것도 결코 나를 무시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때로 잊어버리지요. 묻는다는 게 뭡니까? 기도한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 순종한다는 의미지요. 실컷 묻기만 해놓고 대답은 듣지도 않은 채 행동해버리는 것도 참 미련하고 어리석은 모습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듣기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대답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대답과 응답에 여러분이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다윗은요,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결정적 근거였죠. 첫 번째 공격을 받자 하나님께 묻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올라가 마주 싸우라. 순종했더니 승리합니다. 두 번째 대대적인 공격이 있자 다시 묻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하나님이 올라가지 말고 뒤로 돌아 숨었다가 갑자기 기습해라 하십니다. 그대로 했더니 승리합니다. 25절을 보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 이겼다. 다윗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응답이나 방법이 달라도 문제 삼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 이유를 묻고 늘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변덕 부리세요 하나님? 따지지도 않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왜 두 경우 방법이 서로 다를까요? 왜 하나님은 통일성이 없는 겁니까? 앞뒤가 안 맞지요? 대들고 따지는 건 하나님보다는 내가 더 현명하고, 하나님보다는 내가 더 위대하고, 하나님보다는 내가 더 똑똑하다는 발상 때문에 나타나는 교만이지요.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다음에 성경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로마서 9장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하나님의 명령을 복잡하고 어렵게 받아들이고 따지기 시작하면요, 내 문제는 점점 꼬이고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블레셋 대군이 두 번에 걸쳐 총공격을 퍼붓는 환난이 밀어닥친다 해도, 앞뒤가 맞지 않은 불합리한 명령을 하나님이 하신다 해도 다윗처럼 명령대로 순종하면 문제가 쉽게 풀릴 수밖에 없음을 여러분도 삶에서 깨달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요, 나는 아무 문제도 없다 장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건강의 문제, 가정, 직장, 사업, 인간관계, 기타 나만의 특이한 여건과 상황에서 문제들이 다 있지요. 그 문제들을 쉽게 풀고 싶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까다롭게 듣고 해석하고 풀려 하지 마시고 다윗처럼 여러분의 경험이나 능력을 하나님 밑에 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십시오. 문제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걸 쉽게 푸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나 여러분은 하늘을 날 수 없지요? 그런데 어떠세요? 돈 주고 비행기를 타면 뉴욕이나 파리까지는 날아갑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시속 100km, 120km 달릴 수 없지요? 자동차를 타면 100km 이상 속력으로 어디든지 갈 수 있지요. 성도 여러분, 인생의 문제를 쉽게 푸는 비결도 이와 같습니다. 블레셋을 이기신, 세상을 이기신, 죽음을 이기신 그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 오늘 우리도 어떤 문제라도 쉽게 풀 수 있게 됨을 믿으시면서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의 모든 어려운 실타래에 꼬이듯 꼬인 문제들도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모습을 견지하심으로 그 모든 문제를 쉽게 풀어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사 괴롭고 힘들고 꼬여버려 더 이상 풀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습니다. 주님, 다윗처럼 철저히 하나님 앞에 나도 알고 배우고 경험이 있고 또 할 수 있는 일일지라도 나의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 하라시는 대로, 하나님 명령하시는 대로 나와 뜻과 계획이 달라도 온전히 순종할 때 어떤 꼬여버린 문제도 쉽게 풀어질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얽힌 문제들이 아름답게 풀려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